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모바일게임순위 TOP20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탁 공격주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모바일게임 순위 약간의 변화만 있는데요. 궁금해하실 분들 위해서 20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위는 우바조 만게임이 차지했습니다. 20위는 우바조 만게임이 차지했습니다. 최근 업데이트를 통해서 13단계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디펜스류의 게임이 딱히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인기가 좋은 것 같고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19위 탑 히어로즈, 18위는 시사이드, 17위는 쿠키런 킹덤, 16위는 FC 모바일, 15위는 라스트 제트, 14위는 다커 서바이벌, 13위는 리니지 2M, 12위는 리니지 W, 11위는 로블록스. 여기서부터는 탑10이죠. 탑10 10위는 오딘, 9위는 로얄 매치, 8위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 7위는 인페르노 9, 6위는 붕괴 스타레일, 5위는 라스트워, 4위는 마비노기 모바일이 차지했습니다. 4위는 마비노기 모바일이 차지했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 한 단계 하락을 했는데 사실 뭐 과금 유도가 딱히 없는 <laughs> 게임이라서 한 단계 하락하는 것 자체가 대단한 것으로 보이고 곧 대규모 또 업데이트가 예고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또 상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3위는 화이트하우스 서바이벌이 차지했습니다. 3위는 화이트하우스 서바이벌이 차지했습니다. 두 단계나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 다크호스 서바이벌이 계속해서 따라가고 있는 와중에 이 게임이 또다시 상승을 해서 여전히 대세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2위는 리니지엠, 대망 1위는 이번 주 RF 온라인 넥스트가 차지했습니다. 1위는 RF 온라인 넥스트가 차지했습니다. 대박이네요. 사실 이게 1위 수성하는 게 절대로 쉽지 않은데 저번 주에 이어서 다시 한번 또 1위 수성을 하게 되었고 이렇게 되면 넷마블을 완전 간판 게임으로서 계속해서 잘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모바일 게임 순위 이야기해봤는데요. 좀 변화가 없죠. 신작들 소식도 없어가지고 아쉬운데 계속해서 신작 소식은 있기 때문에 좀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